같은 시기에 동일한 금액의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한 두 회사가 있어요. 먼저 A 회사는 자본이 매년 10%씩, 그 다음에 B 회사는 자본이 20%씩 증가하고 있대요. 이때 B 회사가 조금 더 많이 증가를 하잖아요. B 회사의 자본이 처음으로 A 회사의 자본의 10배 이상이 되는 것은 사업을 시작한 지 몇 년 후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죠. 이걸 어떻게 볼 거냐면 우리 동일한 금액의 자본으로 시작했다라고 했으니까 요 금액을 문자로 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선생님은 T1이라고 한번 놔볼게. 이렇게 놨어요. 자, 이렇게 놓으면 A 회사랑 B 회사를 이렇게 봤을 때 처음에 T1, T1 똑같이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1년이 지나면 1년 후에는 10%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는 1 더하기 0.1이 되는 거죠. 즉 T에다가 1.1을 곱해준 것과 같아요. B는 T에다가 20%가 증가했으니까 1에서 0.1을 더해준 거랑 같죠. 이렇게 놓고 2년 후가 되면 그 전 금액 있죠. T 곱하기 1.1에서 또 1.1이 곱해지잖아. 그러니까 제곱이 되고요. 또 T 곱하기 1.2에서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n년 후로 넘어가면 n년 후 t 곱하기 1.1의 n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t 곱하기 1.2의 n제곱. 왜 n제곱이야? 2년 후에는 2제곱, 1년 후에는 1제곱, n년 후에는 n제곱이 되는 거죠. 요렇게 구해봤어요. 그리고 이거 갖다가 식을 만드는 거야. 어떻게 만드냐면, 자, 여기서 t 곱하기 1.1의 n제곱이 A 회사야. 그 다음에 t 곱하기 1.2의 n제곱이 B 회사야. 근데 식을 세울 때는 어떻게 세워야 되냐면, 여기 있지. 더 많은 거. 얘가 많은 게 A 회사의 10배 이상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10을 하고요. 이상이라는 거는 얘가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양쪽에 t는 나눠버리고요. 이 상태에서 또 뭐를 할 거냐면 n제곱이 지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해줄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로그 1.1의 n제곱 곱하기 10 이렇게 될 거고, 얘도 로그 1.2의 n제곱이니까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진수끼리의 곱은 합으로 바꿀게요. 로그 1.1의 n제곱이니까 n 앞으로 보내고요. 더하기 로그 10의 10이 되니까 얘는 1이 되겠지. 이렇게 됐어. 자, 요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로그는 로그끼리 모아줄 거야. 그러니까 n이 모일 수 있도록 이항 정리를 할 거예요. 근데 요렇게 봐봐. 요렇게 옮겨주면 아니면 먼저 계산하자. 여기 1.1, 1.2 따로따로 있네. 1.1, 1.2 자리에다가 여기다가는 여기다가는 0.041 집어넣고요. 그다음 여기다가는 0.079 바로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면 0.041이랑 0.079니까 이렇게 이항해서 빼버릴게요. 빼면은 n은 그대로 있고 둘이 빼주면 뭐가 돼요? 0.038n 이렇게 되고 이쪽에는 1이 남게 되죠. 그쵸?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이 상태에서 또 뭐로 나눠요? 0.038분의 1을 양쪽에 똑같이 곱해줘야 되잖아. 그럼 n은 어떻게 돼? N은, 자, n 이쪽에 쓸게요. 크거나 같아요. 뭐보다? 0.038분의 1보다. 1000, 1000 곱해주면 38분의 1000이 되죠? 38분의 1000. 얼마 정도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나눠볼게요. 나눠보면 38. 자, 일단 2, 2 들어가면 76이 되고요. 그 다음에 0, 4, 2. 자, 요거 몇 번 들어갈까? 한 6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8, 6, 48. 3, 6, 18이니까 228. 그쵸? 228. 이렇게 났어요. 더 안 해봐도 돼. 여기 이제 끝났어. n은 자연수니까 얘가 26점 얼마 얼마보다 크잖아. 그럼 자연수, 가능한 자연수는 가장 작은 게 뭐부터 시작해요? 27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따라서 사업을 시작한 지 몇 년 후? 27년 후부터 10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